안녕하세요. 블랙워너비 원장 제이입니다. 오늘은 저희 샵에서 시술 받으신 고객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저희 시술 고객님이신 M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되게 많은 샵들이 있는데 특별히 저희 블랙워너비를 찾아주신 계기가 있으신지.
저는 이제 삭발 문신을 이제 하기로 결정을 한 데에는 그 저희 와이프가 아마 제가 이제 탈모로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무래도 좀 안쓰러웠는지 이제 정보를 이제 검색을 하고 이런 데 추천을 해줘서 지금 오게 됐는데, 제일 쉽게는 그냥 인터넷 검색을 먼저 했었고 아마 그 결정하고 나서 바로 그때 와이프하고 같이 상담을 왔었는데 한 이틀 정도?
음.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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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무래도 삭발 문신이라는 게 어, 조금 결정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모든 고객님들이 그런.
뭐 후회는 없고 지금 뭐 아주 그 새로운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요?
네. 네.
아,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음, 이게 뭐 그냥 인터뷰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뭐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음.
이제 그전에는 사실 뭐 같은 부부 관계이긴 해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뭐 편하게 이렇게 가발을 벗고 있다가 뭐 쓰고 이런 게 아니라 와이프한테도 그런 모습을 잘 못 보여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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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제 스스로.
음.
그러니까 와이프는 괜찮다고 하지만은 이제 좀 부끄럽잖아요, 사실.
음. 맞아요.
네.
그럼.
사실 아침마다 이제 그런 것도 있었어요. 와이프가 일어나서 뭐 화장실에 가기 전에 제가 먼저 뭐 들어가서 하는데, 그쵸.
음.
남자가 세수하는데 뭐 얼마 걸리겠냐마는 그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또 소요되고, 이제 계속 그렇게 관리된 모습만 자꾸 보여주려다 보니까 제가 스스로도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음. 음.
있는 그대로 다 서로 이제 막 보여주는 사이가 아니라 뭔가 벽이 하나 있는 것 같은 느낌도 고.
음. 음. 그래서 지금은 많이 편해지셨나요?
네. 그죠. 뭐 이제 숨길 게 없잖아요. 떳떳하게.
어.
네, 제 있는 그대로 모습.
사실은 시술할 때 제, 저 시술자가 힘든 것도 있지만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힘들 거라는 생각이 저는 들어요.
네.
뭐 통증은 어느 정도인지, 이게 견딜 만한 통증인지 이런 걸 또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
그렇죠. 네. 시술 결정하고 나서도 이제 여러 가지 영상을 계속 다 봤어요.
음.
이제 에스엔 거의 그런 후기를 보면은 뭐 고통은 생각보다 뭐 괜찮, 괜찮았다.
음. 음.
뭐 따끔한 정도 좀 참을만 했고요. 뭐 다 이렇게 넘어가시더라고요.
음.
근데 제 솔직한 느낌으로는 그 첫 컨택나 그 딱 시작하고 나서의 어떤 한두 시간 정도 이 내외에서는 괜찮아요.
<laughs> 음, 음. 음.
근데 이게 시간이 좀 누적되고 이제 저희가 시술 한번 하면은 일곱 시간?
<laughs> 네.
제, 죄송한데 고객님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누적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뭐 찔렸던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다시 예민해지고 막 엄청나게 아픈 고통은 아니어도 이게 지속되는 고통 때문에 이제 적정선에서 이제 쉬었다 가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절대 이게 어, 시술 받으시는 분들이 좀 빠른 결과물을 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여유를 가지고 이제 뭔가 이걸 시술자님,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좀 대화를 하면서 좀 방향을 잡아가지고 쭉, 왜냐면 이 머리로 이제 앞으로는 쭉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육 회, 칠 회 아니면 팔 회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좀 막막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쵸. 음. 음.
그러니까 빨리 끝내고 벗어나서 그냥 이걸 시술 완성된 형태의 그 모습으로 살고 싶은데, 이 과정을 그러니까 겪다 보니까 이게 또 단시간에 진짜 뭐 색칠 공부하듯이 그렇게 완성되는 게 아니라 또 이게 자리 잡고 또 제 체질이나 또 피부 상태에 따라서 변수가 있으니까 또 그거에 따라서 또 방향을 새로 잡아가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충분히 잡으시고 고통은 어, 어느 정도 있다.
어. 어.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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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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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네.
그냥 개개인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부위별로 다르다.
맞아요.
어, 느끼, 느끼셨겠지만 보통 분들은 이 앞부분을 좀 많이 아파하셨는데 전혀 앞부분을 아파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어, 여기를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었는데
네. 네, 저는 뭐, 네. 뒤쪽. 네. 네. 가발을 쓰시는 분들도 이제 느끼시겠지만은 어, 자기 스스로 뭔가를 감추고 있다는 게 사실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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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안 그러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항상 이걸 뭔가를 쓰고 있고 뭐 바람이 불건 아니면 뭐 비가 오건 이거를 감춰야 된다는 것, 이게 드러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사실 뭔가 계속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대인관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렇고 그런 게 없어진 것만 하더라도 지금 제 삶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좀 변화는 있다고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네요, 진짜.
그죠. 네.
너무 좋습니다.
아까 뭐 처음에 그랬어요. 그러니까 약점이 될 만한 부분이 있다면은 그 약점 요소를 아예 제거함으로써 <laughs> 그죠.
음. 음, 멋있는 말이다.
근데 사실 탈모인으로서 어떤 그런 시술이든 뭐든 약을 제외하고 삭발문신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은 어느 순간에 있어가지고 커밍아웃이 돼야 돼요.
아.
그죠. 그러니까 나 이거 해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고서 글로 진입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모르겠지만은 결국에는 어, 남들이 알게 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네.
어. 어, 어. 사실은 나 탈모였어를 그 커미, 아.
그게 가장 큰 걸림돌이에요, 사실.